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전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빚을 내서 빚을 갚는 사람들이 452만 명이다라는 것입니다. 빚내 빚 갚는 452만 명, 빚만 618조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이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나라 경제를 다 망쳐놓은 겁니다. 계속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그리고 추경호 그 경제부총리, 경제라인 금융위원장 등등 다 교체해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미국이 기축통화 독점을 위하여, 4차 산업 독점을 위하여 꼼수를 썼어요. 꼼수를. 그리고 전쟁 위기를 만들어 가지고 계속해서 미국에 투자하게 만들고 자기들이 독점적으로 자유무역을 해치고 이기적으로 계속 흘러갔는데, 제가 벌써 한 몇 개월 동안 외쳤습니다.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미국의 꼼수를 읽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그렇고, 그래서 중국도 금리를 내리고 일본도 금리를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면서 왜냐하면 지금 미국이 이 경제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경제 아주 폭격을 하고 경제 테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자국 국민들과 자국 기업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길은 이거 금리를 내려가지고 이 살 길은 무역밖에 없는 거예요. 무역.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금리를 내리면서 무역을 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일본은 지금 무역과 관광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한국은 무역도 지금 완전히 지금 단군 이래에 최대 적자가 된 정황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생산, 소비, 그리고 투자가 다 무너지고 가계는 빚더미에 앉게 되고 기업도 다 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느 하나도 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경제 핵폭탄을 쐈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방어하기 위하여 핵 우산을 펼친 게, 이 중국은 금리를 내리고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면서 대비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버린 겁니다. 싹 버린 거예요. 무역도 버리고 결국에는 이 가계도 버리고 기업도 버리고 다 죽어나가는 아주 무대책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가 이 경제를 완전히 망치고 있다 지금. 근데 대안도 없어요. 대안도. 뭐 민주당도 개념이 없고 정의당도 개념이 없고 오직 지금 보면은 전 진보당 그 지지자 아닙니다. 네, 진보당에서 그 국가보안법 폐지 외쳐가지고 저 지지자가 아닌데 그 진보당이 금리 내려라 이 목소리 내고 있어요. 정상인 정당이 없어요. 정상인 정당이. 이게 아주 심각한 대한민국의 현 주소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네, 이 치솟는 금리에 중소기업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 흑자 줄도산은 막아야 한다. 그런데도 정부는 지금 관심이 없어요. 그냥 다 죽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누구 사주를 받은 거예요? 누구 사주. 예, 솔직히 얘기하세요. 솔직히. 누구 사주를 받았는지 우리 기업들 다 죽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미분양이 5만 호 육박이다. 지방이 심각하고 건설 떼도산. 예, 이거 누구 사주로 이렇게 움직이는지 이거 밝혀야 됩니다. 이거 모든 게 이상해요. 저는 이럴 수가 없다. 예, 커지는 건설사 줄부도 경고음, 더 과감한 연착륙 방안을 내놔야 된다. 이거 진짜 이 건설사 줄부도가 나고 있는데 이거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지금 아무런 대책이. 예, 치솟는 금리에 중소기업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라는 거죠. 이재명은 금융위기 현실화, 연쇄도산 선제 대응해야 촉구. 아니 말만 하지 말고 이재명도 뭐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한다 말만 하고 있어요. 말만. 지금 뭐 이런 얘기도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말만. 움직여야지. 움직이지 않고 자기들이 국회의원이 그렇게 많은데도 이게 정쟁으로 몰고 갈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정쟁으로. 지금 카드론 리볼빙 합친 게 연봉보다 많아요. 카드빚 시한폭탄 어쩌나. 지금 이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지금 카드빚 리볼빙 이게 7조 3천, 네, 7조 3천 원을 돌파했다는 거예요. 7조 3천만 원이겠죠. 네, 이게 아주 경기 침체 전조현상이다. 네, 심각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 카드빚으로 일상생활이 압박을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이 카드를 빚을 못 갚는 거예요. 못 갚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카드 빚이 계속 밀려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1200만 원에 달한다. 이게 이러다가 이제 계속해다가 이거 못 갚는 거죠. 리볼빙 못 갚으니까 계속 이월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월하다가 1500만 원으로 늘어나고 하다가 진짜 이거 경매도 넘어가고 뭐 압류 들어오고 이렇게 돼서 막 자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그러한 문제고, 빚을 내서 빚내는 다중채무 452만 명이다. 빌린 돈만 618조다. 이거 지금 특단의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금리를 빨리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우리는 무역밖에는 살 길이 없는데 왜 꾸물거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소득층도 대출루프에 빠져서 다중채무가 늘어나고 있다. 대부업체 저신용자를 외면하고 있고 늘어나는 대출 난민, 불법 사금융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 뭐 여기 보면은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 지역구 당직의 조폭 사채업자 임명 논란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또 이런 사채업자들이 이 정치 쪽으로 손을 대게 되면은 나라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거꾸로 가는 거예요. 거꾸로. 대장동에 스며든 조폭 그림자, 폭력 조직 동원 정황 드러났다. 이런 조폭이나 폭력 조직들이 정치권이나 이런 쪽 이권에 개입하게 되면은 국민들은 더 고통 속에 빠지는 겁니다. 네, 세력 나선, 조폭, 간섭식 구파, 네, 24명 기소했다 그러는데 이게 참 경제 위기 때는 이 조폭이나 사채업자들이 판을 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심각한 정황으로 대한민국이 가고 있는데 빨리 경제 관료들을 싹 교체해버려야 됩니다. 경제 관료들 교체하지 않으면 다 죽습니다, 이거. 네, 그래서 경제 관료 교체하고 대한민국 비상사태 선포해야 돼. 비상사태. 경제 비상사태 선포하고 대한민국 살리는 쪽으로 나가지 않으면은 이거 다 죽는다. 저는 아주 심각한 정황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정치권은 아무런 감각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그냥 돈방석에 앉아있기 때문에 아무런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통해서 국회의원들을 전원 탄핵해야 된다. 제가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